지금부터 핸드랩 하는 거를 좀 알려드릴 건데, 자, 이건 체육관마다 다르고 일단 저희 좀 기본적으로 하는 방법을 좀 설명해 드릴 거예요. 핸드랩을 보면은 이렇게 그냥 풀어진 상태에서 해도 상관이 없지만 하다 보면은 자주 꼬이기 때문에, 자, 저희는 롤 형태로 만들어서 좀 편하게 해볼 겁니다. 자, 찍찍이가 위로 갈도록 마크가, 이건 핸드랩마다 다르겠지만은 저희 핸드랩은 이제 마크나 이런 찍찍이가 위에 가게 하셔서 롤을 돌려 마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 둘. 너무 세게도 아니고 너무 헐렁하게도 하면 안 돼요. 적당하게 이렇게 휴지 형태를 만들면은 이런 형태로 나옵니다. 자, 앞에 뒤에 구별은 보시는 것처럼 이게 아래쪽에 가셔야 되고 매듭이 잘 되어 있는 쪽이 위쪽에 가셔야 돼요. 엄지손가락에 고리를 먼저 거시고, 자, 손목을 세 번 정도 감으실 겁니다. 하나, 둘, 세 번. 자, 그 상태에서, 자, 손가락을 어떤 부위를 먼저 하는 거는 이제 뭐 자유인데 저희는 엄지손가락 먼저 감을 거예요. 엄지손가락에 의해서 아래에서 위로 한번 감싸시고 다시 손목 위쪽으로 가셔서 내 손목 안, 내 몸쪽으로 같이 옵니다. 몸쪽으로 와서 손등으로 타서 내 정권 부분도 세 번 정도 감으셔야 돼요. 하나, 둘, 세 번. 자, 여기서 중요한데, 자, 이 검지랑 엄지 사이에 핸드랩이 오셔서 다시 손등으로 갑니다. 자, 손목 안쪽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자, 지금부터 손가락 하나하나에 걸 건데, 자, 손가락 먼저 한 개 걸고 엄지, 검지 사이로 오셔야 돼요. 이렇게. 네. 자, 그러면 다시 손목 바깥쪽으로 가시고 다시 안쪽으로 와요. 또 마찬가지 이 행동을 반복합니다. 손가락하고 검지, 엄지 사이, 다시 손목 안쪽, 아니, 바깥쪽, 안쪽. 똑같이 검지 마지막 하시고 나서, 자, 끝나면은 이 남은 공간은 손목에다 더 하셔도 되고 뭐 부족한 부위에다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전체에다가 한번 포장을 해볼게요. 손등에 가시고 정권 부분 한번 감싸시고, 자, 마지막은 항상 마무리는 손목에서 끝나셔야 됩니다.
보면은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오셔야 돼요. 자, 왼쪽도 똑같이 해볼 건데 왼쪽을 좀 빨리 진행해 볼게요. 자, 앞뒤 구별하시고 엄지손가락 거시고, 자, 손목 세 번, 하나, 둘, 셋. 자, 엄지 먼저 할 겁니다. 위에서 아래로 걸쳐서 손목까지 와주셔서, 자, 정권 부분 갈 거예요. 손등 타시고, 자, 정권 부분 세 번, 하나, 둘, 세 번. 자, 사이까지 오신 다음에 손목 바깥쪽 가시고 다시 안쪽으로 오시고, 자, 이제부터 다시 손가락 넣을 겁니다. 손가락 넣고 검지 안 사이로 하셔서 다시 바깥쪽 다시 오고 손가락 걸고 안쪽, 밖에, 안에, 손가락 사이, 바깥쪽, 안쪽까지 오셨어요. 자, 남은 거는 뭐 아까는 제가 겹쳐서 했지만은 지금은 손목에다가 좀 더 고정을 해볼게요. 엄지가 안 좋으신 분들은 엄지 한번 더 감으시고 나머지 부분은 손목에다가 감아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셔도 완성입니다.